함께 봉독하실 말씀은 사사기 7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사기 7장 1절에서 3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사기 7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아멘. 네, 저희가 계속해서 사사기 말씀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7장의 내용을 나누실 텐데요. 기드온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 앞장에 나오는 6장의 내용도 함께 살펴보면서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사기 말씀, 네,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사랑에도 불구하고 평안할 때 하나님을 잊었던 그런 백성들이 반복해서 여호와의 눈앞에 계속해서 악을 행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악한 민족들을 더 강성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략하게 하시고 괴롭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의 자리로 부르시고 이내 구원하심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원한 멸망, 즉 하나님을 완전히 저버림에 대해서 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과의 좀 아슬아슬하지만 그 관계의 끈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애쓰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은 둘 중 하나만 포기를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계속해서 사사기가 이루어지는 서클인 범죄하고 심판하고 회개하고 구원이라는 이런 불신앙의 악순환이 다시 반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사랑하는 것을 포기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이런 서클이 일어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 자신을 버리든 말든 그리고 거룩하게 살든 말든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 사랑하는 것을 포기한다면 이 같은 서클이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우리 인간은 이 둘은 모두 포기를 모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듣고 체험하고 알지만 인간은 포기하지 않고 이 땅에 사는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 사랑하기보다는 세상을 더 사랑하는 자리에 나아갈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하나님께서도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배교할 것이고 하나님 눈앞에 악을 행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이러한 반복들, 범죄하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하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주님께서는 그것을 구원하시는 그런 순환이 어떻게 보면은 불순환의 순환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순환으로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내려오는 일이기도 할 것입니다. 인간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계속해서 다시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기드온 그리고 그 역사도 같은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앞선 4장과 5장에서 우리는 드보라 선지자 그리고 바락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노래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앙을 회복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평안을 허락해 주셔서요, 40년을 그들의 하여금 평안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게 5장 31절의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평화의 시기에 하나님을 잘 섬기면 좋지만 아까도 말씀했듯이 세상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우상을 섬기는 자리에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악을 행했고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미디안 사람들을 들어서 그들을 괴롭게 하십니다. 그게 이제 6장 1절에 시작되는 내용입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후처인 그두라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그들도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들은 떠돌면서 다른 나라를 침략하게 될 때 자신들의 모든 가축을 몰고 가는데 그것이 단순한 그냥 양 몇 마리, 염소 몇 마리가 아니었습니다. 이따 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지역의 곡식과 풀들의 씨를 말리는 그런 엄청난 양의 가축들을 몰고 다니는 그런 미디안 족속들이었습니다. 그래서 6장 2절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 족속들에게 목초지를 빼앗겨서 산과 웅덩이, 굴로 쫓겨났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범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옥한 땅을 빼앗기게 된 것이고 침략한 이들을 물리칠 용기와 힘이 없기 때문에 그들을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디안의 약탈이 얼마나 심한지 그리고 그들이 몰고 다니는 그런 가축들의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 6장 5절에 보시면 그들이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와서 그 땅을 멸하려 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화의 시기에 다시 하나님을 버리는 그런 악순환을 반복했듯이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그들을 돌이키시기 위해 그들에게 은혜의 순환을 반복하십니다. 미디안이라는 채찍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다시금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도록 합니다. 그것이 6장 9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께 도움을 요구하죠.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10절에서 말씀하게 하시면서 그들에게 이 같은 어려움이 찾아온 원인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면서 한 사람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구원자로 부르시는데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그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 부분이 어제 함께 읽었을 6장의 내용입니다. 사사 기드온의 역할은 단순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디안의 압제 그리고 약탈로부터 구원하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까 10절에서도 말을 했듯이 이스라엘의 죄를 꾸짖는 그런 선지자로서의 역할도 감당하게 됩니다. 그것이 그에게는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미 전 세대, 앞전 세대입니다. 앞전 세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체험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세상을 더 사랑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망각하는 그런 배은망덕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사사 기드온을 통해서 꾸짖으시는 것입니다. 그래도 기드온의 사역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스파르타의 300용사가 영화로도 나왔듯이 유명하지만 군대의 성격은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기드온과 300용사의 이야기가 유명할 것입니다. 함께 읽은 본문이 바로 그 300용사의 그 시작을 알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미디안의 압제를 견디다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그 6장에서 양털의 이슬이라는 그런 기적을 통해 갖게 되었습니다. 그 믿음을 갖게 된 기드온은 그리고 성심껏 전쟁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준비하는데 그것이 7장 1절에 저희가 함께 읽었던 내용입니다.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하나님께서 군대에 참전하는 군대의 숫자를 줄이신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것도 조금 줄이는 것이 아니라 너무 많이 줄이십니다. 원래 군대라는 것이 군사의 규모를 무시하지 못합니다. 한 명이 칼을 휘두르는 것보다 10명이 칼을 휘두르는 것이 낫기 때문입니다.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롯샘 곁에 진을 치고 모였을 때 그 규모가 3절을 근거로 해서 볼 때 32,000명의 규모를 갖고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두려워 떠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제외시킵니다. 10,000명의 군대로 미디안과 싸우나 했더니 그들에게 물을 마시게 하는 그런 테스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군대로서의 적합한 300명의 군사를 뽑도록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전쟁의 선입견을 깬 것입니다. 군사의 숫자가 중요한 전쟁에서 처음에는 군사의 숫자를 3분의 1로 줄였는데 마지막에는 더 줄여서 처음 모인 숫자의 10분의 1도 되지 않는 숫자로 전쟁 100분의 1이죠. 100분의 1도 안 되는 그런 숫자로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예 부대를 뽑는 것이라면 그들의 검투 능력으로 뽑았어야 되는데 칼 한 번도 뽑지 않게 하고 물을 마시게 함으로써 그 군대를 뽑는다라는 행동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마치 저는 이 본문을 준비할 때 제목을 이렇게 잡았는데 이 전쟁의 목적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데에 목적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간택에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은 기뻐했을 것 같나요? 하나님께서 뽑으신 300명의 군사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뽑혀서 있다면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되게 기뻐하셨을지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 기드온과 이스라엘이 모여서 진친 곳은 하롯샘 곁이었습니다. 하롯의 뜻은 히브리어로 두려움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미디안 압제자들, 그 유목민들이 제일 중요시하는 곳이 뭐냐면 물이 있는 곳입니다. 그 물이 있는 곳인데 미디안의 압제자들이 이곳에 물을 기르러 오는 자들을 위협하거나 죽이는 사건이 많아서 아마 하롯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저기는 두려움이 있는 곳이다 라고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그곳에 진을 쳤다는 것은 일종의 미디안을 향한 선전 포고였습니다. 한판 붙자는 것입니다. 양털의 이적, 그 기적을 보았으니 그리고 믿음이 생겼으니 선전포고할 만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7장 후반부에서도 나오는데요. 실제로 미디안은 많은 그 아말렉 족속과 여러 다른 민족들을 불러서 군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군대의 숫자를 줄이신 것입니다. 안 그래도 언제 미디안이 공격해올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상태인데 그 숫자를 줄이시니 기드온도 방금 전에 받았던 믿음이 있었지만 다시 불안했습니다. 10절을 함께 보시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을 하시죠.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보이셨던 것이죠. 기드온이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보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도 그럴 것이 미디안의 군대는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자들을 연합한 군대로서 12절에 표현해 보시면 그 수가 메뚜기같이 많고 그들이 타고 온 낙타의 숫자가 해변의 모래같이 많았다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의 숫자를 300명으로 줄이실 때 정예 부대를 뽑는 것이었다고는 하지만 사실 정예 부대를 뽑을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한 명이라도 더 소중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300명이라는 숫자를 뽑으셨고 불안해하는 기드온에게 다시금 300명을 가지고도 전쟁에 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적군을 정탐하게 하시고 그들의 꿈과 꿈의 해몽을 듣게 하십니다. 13절과 14절은 저희가 함께 읽고 그 다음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장 13절, 14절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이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미디안의 군대는 비록 많은 수의 군사를 보유하긴 했지만 군대 진영을 수비하는 그 병위병마저도 이미 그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음을 오늘 말씀 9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뒷부분을 보시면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군대가 아닙니다. 분명히 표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그런 명칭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들도 아마 익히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도 눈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가나안의 비옥한 땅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 군대도 제대로 갖춰주지 않고 무기도 제대로 갖춰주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그 비옥한 땅을 그 한가운데서 차지하고 있는 것이 참으로 이상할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그 땅을 차지하고 있었는지 그들은 익히 소문으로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두려움에 빠진 미디안 군대는 기드온의 300 용사에 의해서 비상식적인 패배를 맞이하게 됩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같은 본문이어도 시간이 흐르고 나서 보니까 조금 다른 느낌이 또 오게 되더라고요. 19절부터 22절까지의 내용인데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19절부터 22절입니다. 기드온과 그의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아멘.
기드온과 300용사가 만든 소리에 이렇게 세 대로 나누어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이렇게 쳐들어가게 되는데, 소리에 겁에 질린 미디안 군대는 서로가 서로에게 적이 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비상식적인 전투를 하게 됩니다. 여기도 표현되어 있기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싸움을 붙이셨다 이야기를 하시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망하는 그들을 추격해서 그들의 수령을 붙잡고 미디안 족속을 소탕한다는 내용이 7장의 내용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전쟁은 승리가 목적이 아닌 전쟁으로 보입니다. 그랬다고 뭐 승리하면 안 되는 그런 전쟁이 전쟁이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승리했다 하더라도 원래 목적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허무한 그런 전쟁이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함께 읽었던 본문인 2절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즉 하나님 여호와를 거슬러서 스스로 자랑하게 될까 봐 하나님께서 겁이 나셔서 그들의 숫자를 많이 줄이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의 숫자를 줄이신 이유가 이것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뺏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자비로우심을 따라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인데 인간은 자꾸 그것을 자기의 업적, 자기 스스로의 자랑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누가 봐도 이스라엘에게 어울리지 않은 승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이스라엘 손에 쥐어진 것입니다. 마치 가나안 땅이 그들에게 어울리지 않은 땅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 손에 쥐어준 것과 안겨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함 없이는 승리도 없었겠지만 그들이 만일 승리한 이후에 그 영광을 자신에게 돌렸다면 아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의, 우리의 능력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었다, 그렇게 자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그랬다면 이 전쟁은 아무런 의미가 없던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일으키십니다. 미디안을 무찔러서 승리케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시고 인간, 즉 하나님의 백성은 스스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존해서 사는 존재임을 다시금 그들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미디안의 지배를 받게 하시고 또 약탈을 받게 하심으로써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바라보게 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구원자, 선지자를 보내셔서 꾸지람을 듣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을 구하게 하는 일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교만했는지 3만의 군대로 미디안을 무찔러도 당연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는 300명까지 그들을 낮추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 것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죄와 멸망에서 스스로 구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생명이신 하나님께 의존하진 않고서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길이 참으심으로 우리를 숨쉬게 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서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착각을 갖기도 합니다. 하지만 심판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는 그런 자들을 영원한 죽음인 죽음의 형벌에 놓이게 하실 것입니다. 사사기의 본문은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을 징계로서 돌이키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내용으로 결론을 맺게 됩니다. 우리가 본문을 문자적으로 다 적용할 수는 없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교훈하는 내용을 살펴보자면 우리들 앞에 산적한 그런 문제들 그리고 어려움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데 단순히 그 목적이 문제를 푸는 것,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 구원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스스로를 하나님 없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인간들에게 스스로 이 문제를 내가 해결했다고 믿고 싶어하는 그런 인간들에게 인간은 피조물이다. 피조물이라는 것 자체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지음을 받은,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는, 생명 대신 하나님께 붙어있는, 하나님을 의존해야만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뜻입니다. 피조물이라는 그 뜻이요. 인간은 피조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하는 것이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하는 것에 오늘 본문 이 전쟁의 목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로 기억하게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문제 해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시편 기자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그를 사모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시편 27편 1절 함께 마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승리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기억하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또한 부족한지 매일 순간순간 하나님 없이 스스로 내 이 문제를 해결하려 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기다리기보다 내 스스로 이것을 이겨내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이 문제가 저희를 힘들게 하고 이 문제가 우리를 어렵게 하고 이 문제가 우리의 신앙을 떨어뜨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주셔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그 가운데서 평안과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늘 한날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가 늘 감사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